네, 사월 모의고사 기하 영역입니다. 기하 영역. 자, 이십삼 번 문제부터 쭉 풀어볼 건데요. 자, 이십삼 번을 보시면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 있답니다. 그죠? 그 친구의 중점을 M과 N이라고 할 때 다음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인데, 자, 이 디엔 벡터 있죠? 이거 그대로 한 개 딱 그려줘가지고 요 녀석 뭐 하면 돼요? 요 친구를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비엠 벡터의 종점에 이렇게 겹쳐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벡터가 나오겠죠. 맞나요? 그게 아마 이 분홍색 벡터가 될 거예요. 이렇게 꺼주시면 되겠죠. 그럼 문제에서 종점이고 종, 에, 중점이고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 각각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요? 요 녀석도 요 녀석도 둘 다 일이 되겠죠? 그지? 요렇게 둘 다 크기가 일인 녀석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얘는 루트 이의 길이가 되겠죠? 해서 사 번을, 어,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쌍곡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y제곱이 일이다. 점근선을 구하래요. 자, 점근선 어떻게 구했지? 점근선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이 루트 이엑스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 친구 중에 한 개가 a분의 이 루트 이엑스가 루트 이엑스랑 같대요. 해서 우리가 a 값을 구할 수 있어. 맞니? 해서 여기서 나오는 그 초점의 방정식 있죠? 초점의 방정식 어떻게 됐지? 쌍곡선에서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퀄 c제곱이었잖아. <clears throat> 해서 우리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c제곱은 십이, 즉 c라는 값은 이 루트 삼이겠죠? 그럼 나머지 하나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되면서 초점과 초점 사이의 거리는 오 번이 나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타원이 있습니다. 이 타원의 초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점을 F라고 했네요. 그럼 일단 우리가 초점이 나왔으니까 초점을 구해주자고요. 그죠? 자, 타원에서의 초점의 방정식 어떻게 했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c라는 값이 여러분들은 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f의 좌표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오, 영이 된다는 거죠. 이때 보시면 오, 이 Q라는 점이랑 O라는 점까지의 거리가 같대요. F로부터. 그 뜻은 이 Q의 좌표가 십, 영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파악해 준 건 이거야. 아, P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서의 접선의 X절편이 십이다 라는 걸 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세워주시면 돼요? P라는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두겠죠.
그렇게 해주고 나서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세워주시면 사십분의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십오분의 와이 원 와이 equal 일이라고 나오겠죠. 이때 x절편이 십이니까 뭘 대입하면 돼요? 십, 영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영을 대입해 주시면 엑스 원이 얼마라고 나오죠? 엑스 원은 사라고 나오죠. 그지? 또한 얘는 타원 위의 점이니까 또 이제 엑스 원이라는 좌표를 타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시켜주시면 사십분의 십육 플러스 십오분의 와이 원의 제곱은 일이다 라고 나올 겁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십오분의 와이 원의 제곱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보자. 음, 팔, 오분의 이죠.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삼이다. 즉 와이 원의 제곱이 얼마다? 구다가 돼서 와이 원이 삼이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저 삼각형 있잖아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 녀석 넓이는 어떻게 돼요? 밑변이 십이고 높이가 얼마야? 높이가 삼이잖아. 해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이십육 번 가볼게요. 두 초점이 삼 루트 삼 영이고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영인 쌍곡선이 있습니다. 자, 위의 점 중 일 사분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피에프 다시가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했네요. 그죠? 자, 그림 하나 그려볼게. 요렇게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어. 그 다음에 쌍곡선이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요런 식으로 쌍곡선이 그려지겠지. 그치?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점 P가 있는데 점 P에서 초점까지 이렇게 연결했단 말이죠. 그랬을 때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한대요. 얘를 F 다시라고 하고요. 그 다음 또 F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에 F. 해서 이렇게 연결해줬더니 얘가 지금 무슨 삼각형이래요? 정삼각형이다 라고 나와있죠. 그럼 여기서 좀 보이잖아요. 뭐가 보여요? 지금 F랑 F 다시 요 친구 있죠? 원점까지 거리가 같잖아요. 지금 원점까지 거리가 지금 서로가 같고 얘 구십 도잖아. 그럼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야? 요놈 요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해서 요 친구까지 길이가 같겠지. 그럼 이제 뭐가 생각이 나냐면, 어 선생님, 삼각형 P F F 다시라는 친구의 외심이 외심이라는 녀석이 Q네요? 맞지? 맞잖아. 근데 Q가 하필 또 어디에 있어? 아, Q가 삼각형 위의 점이야.
그치. 그럼 이 삼각형 피에프에프 다시 뭐라는 거야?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지. 맞나? 자, 직각삼각형인데 한각이 또 심지어 몇 도야? 아, 육십 도야. 아, 굉장히 쉽죠. 그럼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을 만족해야 돼요. 요 친구 길이가 지금 얼마로 나와 있죠? 문제에서 육 루트 삼이로 나와 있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 얘 길이 얼마야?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얘 길이는 얼마인데 얘 길이는 십이가 되겠지. 맞지? 그럼 우리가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하면 초점까지 거리의 차가 이에이로 일정한 거잖아요. 해서 십이에서 육을 뺀 육이 이에이가 되겠죠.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점 오 콤마 영이랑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초점을 하는 타원이 x축과 만난 점 중 x좌표의 양수인 점을 A라고 하자. 자, 그럼 일단 여기가 오 콤마 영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다. 맞죠? 자, 그러고 나서 F를 중심으로 하고 A를 지나는 원을 C라고 한대. 그럼 이 C의 반지름 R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R이 되겠죠? 그럼 A라는 점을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돼요? 오 플러스 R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주고 나서 음, 자, F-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접한다고 돼 있으니까, 그죠? 접선을 그었는데 그 녀석이랑 수직이 되도록 하는 점 Q를 잡았네요. 그래놓고 큐에프 다시는 이분의 삼 알이래요. 얘 이분의 삼 알이래. 이분의 삼 알까지 주어져 있고 이제 문제를 풀어라가 되겠죠. 자, 이제 문제를 보시면요. 우리 쌍곡선 문제들은, 아, 이 차, 이 차 곡선이죠. 이 차 곡선 문제들은 다 어떤 식으로 풀어요? 바로바로 요 녀석이죠. 정의. 항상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럼 이 타원의 정의가 뭐였지? 각 초점까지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야. 그치? 그럼 우리가 A라는 점을 딱 보잖아. 이 거리 얼마가 돼요? 얘 십 플러스 R이야. 십 플러스 R. 맞지? 얘는 얼마야? R이잖아. 맞니? 그러면 이 차, 이 타원의 장축이 얼마라는 거예요? 장축이. 장축 이퀄 장축 십 플러스 이 알이다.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주고 나서 굳이 접한다라는 조건을 문제 줬어요. 얘가 구십 도라는 거죠. 그럼 뭐 우리가 이 빗변의 길이가 십인 걸 알고 있으니까 한번 피타고라스 써보자고요. 피타고라스. 얘 십이고 반지름 R이었으니까 이 친구 길이는 얼마다? 이 친구 길이는 루트에 백 마이너스 R 제곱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겠죠? 맞나? 그치? 해주고 나서 음 아마도 이 이분의 삼 알이라는 친구를 또 이용해야 할 거야. 맞지? 이 친구 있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이용해 줄까 생각해보면, 아, 이 피에프에프 다시라는 길이 있지, 이거. 요 놈을 뭐 해주면 돼요? 요 놈을 그대로 붙어버렸네. <laughs> 요 놈 그대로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주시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주게 되면요, 어떻게 돼요? 자, 요 친구가 그대로 루트에 백 마이너스 알 제곱이 될 거고요. 맞지? 그치? 얘는 얼마가 돼요, 길이가? 얘 길이는 이분의 오알이 되겠죠. 이분의 오알. 맞지? 자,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냐면, 요렇게 두 점을 이어줬을 때 우리가 이 이분의 삼 알이라는 길이와 이 보라색 길이 L을 더했을 때 장축의 길이가 돼야 할 거 아니야. 왜? 타원 위의 점이니까 Q는. 그럼 이 L이 얼마라고 나와요? L이라는 친구는 십 마이너스 이분의 R이라고 나오겠죠. 아, 플러스네요. 미안해요. 플러스 이분의 R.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피타고라스를 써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죠. 자, 다음 식이 되겠죠. 십 플러스 이분의 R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오알의 전체 제곱은 얼마다? 백 마이너스 R 제곱이다 라는 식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럼 얘는 제곱차니까 합차로 해주시면 더하고 빼주고 빼주면은 이렇게 되겠네. 얘가 백 마이너스 R 제곱 맞죠? 그러면 우리 십 알 마이너스 육 알 제곱이 R 제곱이라고 나와요. 마이너스에. 그 뜻은 오 알 제곱 마이너스 십 알이 영이라서 R은 영 또는 이게 나오겠죠. 영 또는 이. 그럼 R이 이니까 우리 장축이 십 플러스 이 알이었잖아요. 답이 얼마요? 십사가 되겠죠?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문제네요. 이십팔 번. 자, 이 친구도 뭐예요? 이 차 곡선이에요. 이 차 곡선. 이 차 곡선 뭘 이용해라? 정의를 이용해라. 얘도 아마 정의를 이용하면 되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문제를 쭉 읽어봐요. 자, y제곱 이퀄 사 엑스 위의 점 중 일, 삼 위에 있는 점 P가 있다. 선분 피에프를 지름으로 하는 원 O를 할 때, 아, 자, 여기 y제곱 이퀄 사 엑스가 있는데 이 친구의 초점과 이 P라는 점을 지름을 하는 원이 있대요. 얘가 지름 적어주고, 자, 그 다음입니다. 음, 포물선 C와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 점을 P랑 Q라고 한대. 그 다음에 각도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아, 탄젠트 알파분의 탄젠트 베타가 삼이다. 오케이, 오케이. 피큐분의 큐에이치를 구해라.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일단 삼각 비율이 나왔잖아요. 삼각 비율이 나왔으니까 뭘 좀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선의 발을 저 같으면 내릴 것 같아요. 이 Q라는 점에서요, 수발을 한번 내려보자고. 어디에? 피에이치. 자, 이렇게 내렸겠지. 맞아? 그러면 얘를 X, 얘를 Y, 얘를 Z라고 해보자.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X분의 Z잖아요, 여러분. 탄젠트 베타는 Y분의 Z입니다. 그럼 탄젠트 알파분의 탄젠트 베타가 얼마래? 삼이래, 삼. 얘가 삼이래. 그 뜻은 뭐야? 아, X는 삼와이다. 지금 뭘 준 거야? 비율을 준 거야. 얘는 삼 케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 얘는 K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 맞죠? 그럼 이제 여러분 보이잖아. 어, 얘 포물선이니까 이 점의 길이, 이게 이 직선의 길이, 이 선분의 길이가 같죠? 자, 이 친구가 사 케이니까 얘도 몇 케이? 사 케이가 되겠죠. 사 케이. 사 케이. 그럼 재밌는 점. 야, 여기는 몇 케이? 삼 케이. 그럼 얘도 몇 케이? 삼 케이. 맞나? 야, 지름이라며 구십 도. 피타고라스 십육에서 구 빼면 얼마냐? 루트 칠 케이. 루트 칠 케이. 어, 야, 칠에서 일 빼면 얼마지? 육 케이. 얘는 루트 육 케이. 야, 그 다음 육에서 구를 더하면 얼마지? 십오 케이, 루트 십오 케이 하면은 정답이 나왔죠. 피큐의 길이는 루트 칠 케이고 큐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십오 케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게 얼마예요? 루트의 칠분의 십오잖아요. 그래서 유리화를 시켜주시면 답이 사 번이라고 나오겠네요. 그지? 네, 이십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쌍곡선 위에 점이 있는데요. 여기서 접선의 x절편 Q라고 했고, 이 Q를 한 꼭지점으로 하고 초점 F, F-를 하고 하는 이런 쌍곡선이 있대요. 이 쌍곡선이 R, 피에프 다시랑 다시 만난 점을 알에스라고 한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관계식이 만족한대. 맞나? 그치? 그럼 우리가 얘도 이 차 곡선 문제니까 정의를 이용해야 할 거란 말이야. 그치?
자, 정의를 이용해야 하니까 음, 여러분들이 이제 또 생각을 할 거야. 어, 쌍곡선이 몇 개야? 두 개거든? 그러면 정의를 이용할 건데 어떤 녀석이 정의를 이용하냐 이 말이지. 근데 가만히 보면 알에스에프라는 점 있죠. 알에스에프. 그럼 셋 다 어디에 연관성이 있어? 안쪽 쌍곡선에 연관성이 있잖아. 그럼 우린 당연히 뭘 봐줘야겠어? 안쪽 쌍곡선을 봐줘야 할 거야. 자, 준식 한번 다시 적어줄게. 알에스 플러스 에스에프는 알에프 플러스 팔이잖아. 맞나? 근데 이때 우리가 안쪽 쌍곡선에서 정의를 이용해 주시면 먼저 알에프 다시 마이너스 알에프랑 뭐랑 같겠어? 에스에프 마이너스 에스에프 다시랑 같겠지. 맞나? 근데 또 재밌는 점은 이거야. 야, 우리 알에스라는 식이 필요하거든? 근데 알에스는 알에프 다시 일부지. 맞지? 그래서 나는 이 알에프 다시를 이렇게 바꿔줄 거다. 알에프 다시 equal 알에스 플러스 에스에프 다시 마이너스 알에프는 에스에프 마이너스 에스에프 다시. 맞죠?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C 위에 준식을 봤단 말이야. 그럼 보면 알에스 마이너스 알에프라는 게 보여요. 그죠? 여기도 뭐가 있어요? 알에스 마이너스 알에프가 있죠. 해서 우리 같이 교환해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식이죠. 첫 번째 식을 들고 오면요. 알에스 마이너스 알에프는 팔 마이너스 에스에프인데 얘가 두 번째 식에서 들고 오면요. 에스에프 마이너스 이에스에프 다시죠. 해서 우리가 오른쪽 편의 식을 봐주시면 어떤 식이 만들어져요? 에스에프 마이너스 에스에프 다시는 사다라고 나오죠. 그럼 얘 뭐야? 주축의 길이가 사라는 거죠. 그럼 얘 길이가 사니까 얘 길이가 사니까 우리 Q점이 얼마라는 거야? Q는 이 영이라는 거죠. 맞지? 자, 얘가 이 영이 되니까 우리가 접선을 한번 구해보자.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y제곱이 일이야. 근데 이분의 구 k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우리가 세워줄 수 있어. 이에이 제곱분의 구엑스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케이와이 equal 일 맞죠? 자, 이 친구 x절편이 얼마라고요? 이 영이라고요. 그 뜻은 아, a제곱이 얼마다? 구다. a는 얼마다? 삼이다 라고 나왔어요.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음, 이분의 구 케이를 다시 쌍곡선에 대입을 하게 된다면 k가 나오겠죠? 자, 대입을 해줄 거예요. 봅시다. a가 삼이었으니까 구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y제곱이 일입니다. 얘가 이분의 구 케이를 지났네요. 대입을 해주시면 사분의 팔십일 곱하기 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k제곱이 얼마다? 일이다 라고 나왔죠? 자, 그러면 이십칠분의 k제곱이 얼마라는 거예요? 사분의 구에서 일을 빼면 사분의 오죠. 해서 k제곱이 얼마다? 이십칠분의, 아니지, 사분의네요. 사분의 칠, 오, 삼십오, 백삼십오 맞죠? k제곱은 사분의 백삼십오가 되겠습니다. 해서 우리가 구한 게 얼마예요? a제곱 플러스 구 플러스 사분의 백삼십오 곱하기 사죠. 그럼 사를 곱해주면 사, 구, 삼십육 플러스 백삼십오가 나오면서 백칠십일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지? 자, 마지막 문제 가보자. 삼십 번입니다. 어, 좌표 표면에서 포물선 y제곱 equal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꼭지점을 a라고 하자. 또한 이 포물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양의 실수 k가 있는데 오엑스 벡터는 오에이 벡터 플러스 오피 벡터의 크기. 자, 이거 뭐예요, 이거? 요 녀석 무슨 뜻이지, 이거? 이게 무슨 뜻인지 일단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오피의 방향 벡터를 K배 했대. 그 뜻은 이거야. 야, 만약에 어, P라는 점이 있잖아. P라는 점이 어떤 원 위를 움직인대. 근데 여기 원점이 있어. 그럼 오피 벡터의 방향은 여기서부터 요까지밖에 안 된다. 그지? 그럼 오피 벡터라는 방향 벡터가 그릴 수 있는 영역은 저 친구야. 해서 여기서 만약에 K가 일이라고 한다면, 자, 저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반지름이 일인 요런 부채꼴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자, K가 만약 이야. K가 이라면 얘가 두 배가 된 녀석이 그려진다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음, K 곱하기 오피분의 오피 벡터의 값을 유추해 줄 수 있어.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풀려면 뭐부터 해줘야겠어? 아, 이 오피 벡터라는 녀석이 방향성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를 봐줘야겠지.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어? 야, 여기서 접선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접선의 접점보다 방향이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겠지. 반대쪽도 마찬가지일 거야. 즉 P라는 녀석, 오피분의 오피라는 녀석, 그 녀석이 그릴 수 있는 방향은 요쪽에서부터 요쪽 사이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좋아요. 자, 그렇게 해갖고 얘를 K배 한 녀석이 요 녀석이 될 거예요. 오피 벡터의 크기분의 K의 오피 벡터. 자, 그럼 오엑스 벡터를 보자면 오엑스 벡터라는 녀석은 오에이 플러스 이 녀석이니까 A까지 가고 나서 저 친구가 그려진대. 그럼 쟤랑 한번 그대로 복사해 볼게. 이 친구 있잖아. 자, 그대로 복사해 주자. 복사하기, 붙여넣기. 요렇게 오에이, A 벡터에서 이 친구가 그려질 거야. 그럼 여기서 K 값에 따라서 뭐가 그려진 거야? 음, K가 일이라면 반지름이 일인 요런 부채꼴이 만들어질 것이다. 요렇게 반지름이 일인 부채꼴이 만들어져서 요 친구가 우리가 구하는 오엑스 벡터가 될 거야. 맞지? 만약 K가 이야. K가 이면 어떻게 돼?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K가 삼이면요. K가 삼이면 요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치? 그러다가 여기서 어디선가 만나겠죠. 요렇게. 맞지? 여기서 만나면 당연히 반대편에서 똑같이 만나요? 안 만나요? 똑같이 만나게 되겠죠. 요렇게 연결돼가지고. 맞나요? 이렇게 만나게 되겠죠? 그럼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때 K값을 구하는 게 맞겠죠? 해서 우리가 값을 구해주면 되는데, 자, 먼저 접할 때 접선을 한번 구해보자. 우리 이 차 곡선 중에서 포물선의 접선의 방정식 y는 엠엑스 플러스 m분의 p. 근데 얘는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아, 요 녀석 말고 어떤 녀석? 요 녀석 y는 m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m분의 p. 자, 근데 이 차 곡선이 y제곱은 사 p x잖아요, 지금. 그럼 p가 얼마야? 이분의 일이야. 그 뜻은 얘는 얼마라는 거야? y는 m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엠분의 일이다. 맞죠? 얘가 지금 영 콤마 영을 지난대요. 그 뜻은 영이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m 플러스 이엠분의 일이고 다른 말로 하면 m제곱이 얼마다? m제곱이 이분의 일이다. m은 이분의 루트 이래요. 맞죠? 그 뜻은 또 다른 말로 무슨 뜻이에요? 아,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요 녀석 분의 요 녀석이 기울기인데 그게 이분의 루트 이다. 맞지? 맞아? 그렇지. 그럼 얘를 이엑스라고 할까요? 이에이라고 하자. 이에이면 얘는 얼마라는 거야? 루트 이에이라는 거가 되겠죠. 맞지? 루트 이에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우리가 만약에 요 분홍색이 아니라 어떤 색깔로 하죠? 음, 색깔이 좀 애매하네. 추가를 하자. 보라색으로 할게요. 요 녀석 보라색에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주면요. 얘는 기울기가 이분의 루트 이고 일 콤마 영을 지나잖아요. y는 이분의 루트 이에 x 빼기 일이 될 거예요. 자, 이 친구랑 이 차 곡선이 만나는 점을 찾아줘야 하니까 두 개 연립하겠죠. y제곱 어떻게 돼요? y제곱은 이분의 일에 x 빼기 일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두 녀석을 연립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의 x 빼기 일은 이분의 일에 x 빼기 일의 제곱이라고 나와요. 그죠? 그러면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x 빼기 일이 영이니까 x 빼기 일로 묶어주시면 x 빼기 일에 x 빼기 일 빼기 사가 되겠죠. 즉 x의 좌표가 얼마예요? 일과 오가 되겠죠. 그럼 일에서 만나고 오에서 만난다. 얘가 얼마다? 오가 되겠죠. 맞나요? 그럼 요 녀석 길이가 얼마예요? 얘가 이가 되겠죠? 사, 사, 사. 해서 a라는 값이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맞지? 그럼 얘가 사면 저 친구는 얼마예요? 이 루트 이가 됐겠죠? 그러면 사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이의 제곱 얼마야? 십육 더하기 팔이니까 이십사잖아. 얘는 루트 이십사가 된다는 거야. 이십사. 해서 우리가 k 값의 최소값 m이 얼마야? 루트 이십사야. 이십사. 그래서 정답이 얼마라고 나오죠? 이십사라고 나오겠죠. 예, 됐습니다.